안녕하세요. 효산입니다. 오늘이 이월 일일입니다. 지금 열 시가 조금 넘었고요. 어, 지금 여기 현재 기온은 영하 한 오 도 정도 돼요. 오 도, 육 도? 어, 이제 내일 모레가 입춘인데 지금 뭐 일기예보상으로는 월요일부터 날씨가 추워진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월, 화, 수, 목요일까지 추워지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날씨가 이제 좀 어떨런지는 아직 뭐 잘 모르겠어요. 내 예상으로는 풀릴 것 같아요. 그 지금 오늘 지금 저 카메라를 잡은 거는 이제 지금부터는 남부지방이고 여기 이제 중부지방이고 관계없이 외부 대박이나 환두통은 외부 보온을 한 번 더 해주는 게 좋아요. 여기는 아직 좀 빨라요. 여기는 이제 한 대보름, 정월 대보름이 이달 십이일 날인가 그게 대보름이에요. 그때쯤 해서 이제 외부 보온을 할 거예요. 그 왜 그걸 하는 거냐면은 여기는 아직 내부에 산란을 안 찍었거든요. 근데 지금 외부 보온을 해버리면은 하루라도 빨리 날씨가 올라가 버리면은 바로 산란이 연결되기 때문에 산란이 연결된 거는 어쩔 수 없이 보온을 해줘야 되지만은 구, 굳이 뭐 보온을 해가지고 산란 나가기까지 할 필요는 없어서 지금 산란을 안 하는 거예요. 빨리 나가면 빨리 나갈수록 손해가 많습니다. 근데 뭐 남부지방은 지금 하면 벌써 그러니까 탈분한 지 한 십오 일 이상 됐다 그러면은 외부 보온을 하세요. 탈, 산란이 나갔다고 봐야 됩니다. 그 탈분을 내가 이제 그 기준, 내가 이제 저는 경험으로 이제 그걸 이제 그 감각을 느끼는 거예요. 언제쯤 산란이 나간다는 거. 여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 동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래 보니까는 정월 대보름 전이면은 날씨 춥고 덥고를 관계없이 이 새끼들이 산란을 찍어요. 아, 웃기는 놈들이라니까요. 여기 작년 같은 경우에는 봄 추위가 굉장히 심했었는데도 하여튼 정월 대보름만 되면은 무조건 산란을 찍어요. 날씨가 춥고 덥고를 관계없더라고. 제가 지금 몇 년째 그걸 관리를 하고 지켜보고 있는데 하여튼 희한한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저 밑에 지역 같은 경우에는 벌써 산란을 하면 나갔겠죠. 산란이 나갔으면은 산란 육아 온도가 삼십사 점 오 도, 삼십오 도, 삼십사 도는 유지를 해야 되는데 남부지방 지금 뭐 영상 십 도 이래도 산란 육아 온도를 유지하려고 하면은 보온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죠. 아, 아따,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네, 요놈 새끼들이. 아야야야, 보입니까? <laughs> 우리 저 월동 괜찮아요. 내가, 내가 원래 저 월동 터널이 아주 추울 때는 월동 터널을 닫았다가 지금 이 정도 날씨에는 월동 터널을 열어놨어요. 나 저게 아주 그냥 효과를 진짜 단단히 봤어. 그리고 지금 여기는 저희는 열어가지고 정월 대보름 정도 되면은 외부에다 부직포를 이 자루로 만들어 놓고 반대 내가 바느질을 해서 자루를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걸 딱 덮어 씌워 가지고 밑에를 딱 묶어 줄 거예요. 내가 그 자루를 딱 한번 보여드릴게. 그렇게 해가지고 외부 보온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외부 보온, 외부 보온을 해야지만이 산란 육아 온도를 올리는데 낮에도 효과가 좋아요, 그게. 그래가지고 산란 육아 온도를 삼십사 점 오 도, 삼십오 도를 유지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보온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애초에 지금 해주면 되지 왜 꼭 그때 가서 하라 그러는데 그거는 아니에요. 지금 보온을 해줘 버리면은 하루라도 빨리 산란을 일찍 찍어. 하루라도 산란을 빨리 일찍 찍으면 일찍 찍을수록 지금은 손해란 말을 해요. 어쩔 수 없이 산란을 찍는 걸 확인을, 확인이 됐을 때 그때 외부 보온을 하는 거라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이런 걸 얘기해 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시면은 효과가 굉장히 좋다니까요. 벌이 저렇게 강군으로, 저 봐봐요. 저는 저 사료포대 한 장 가지고 월동 터널 하나 가지고 이 강원도 대한민국에서 제일 추운 데서도 이렇게 가지고 월동 나가지고 저렇게 건강하게 나는데, 저기서 만약에 하얀 집이 보일 정도다. 그러면 한 약군으로 전락한 거예요. 그거는 별로 의미 없어요. 물론, 물론 뭐 오월 말쯤, 오월 중순쯤 돼가지고 분봉 나옵니다. 그러면 채밀군 꾸린데도 얼마나 불리한지요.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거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여튼 벌은 무조건 저렇게 강군을 키워가지고 강군을 육성을 해야지만이 채밀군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는 무조건 채밀군 자연 분봉 받아가지고 채밀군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가을에 꿀을 양껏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 자, 저 자루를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예. 간단해. 저는 이렇게 자루를 만들어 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이 대박이 네 군이고 그 다음에 환태통이 한 군이니까 지금 다섯 개만 지금 여기 꺼내놔서 지금 다락에 지금 여기 옛날에 내가 쓰던 게 굉장히 많아요. 이걸 내가 설명을 해 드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요렇게 가지고 자루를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 꼬매 가지고 요게 한 대박 다섯 칸 정도는 해가지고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박을 요렇게 자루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요걸 그냥 그대로 덮어 씌우고 딱 접으면 돼. 환태통도 요거 요렇게만 딱 요거 하나만 해줘도요, 아, 효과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한번 요거를 요 부직포가 구, 튼튼한 구직, 두꺼운 두, 부직포가 있어. 이렇게 두꺼운 거.
이런 걸 써야 효과가 됩니다. 이 두께가 이거 봐봐. 이렇게 이 정도 두껍고 이게 면이 많이 들었는 부직포란 말이에요. 이, 이, 이걸 써야 돼. 그래가지고 지금은 최대한 외부 보온을 해가지고 산란 육아 온도를 올리는데 이상이 없도록 해주는 게 관건입니다. 아, 그것만 해주시면은, 그리고 뭐 화분떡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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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서 벌통 들어봐 가지고 무게가 가벼운 거는 화분떡, 남부지방은 하면 화분떡하고 고체사료를 둘 중에 하나는 투여를 해야 돼요. 근데 제 생각인데 화분떡만 그렇게 해가지고 파내 가지고 한쪽으로 몰아서 꼬개꼬개 해놔 놓고 그 한 손바닥만하게 바, 화분떡을 반을 잘라 가지고 위에 덮어주고, 그 다음에 비닐개포하고 부직포 덮고, 그 다음에 사료포대 덮은 데에다가 저기다가 이제 바로 이제 외부 포장 한 번 더 해주면은, 월동 터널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산란이 저, 저, 저 일 차 분봉이 나올 때까지 냅둬요. 그래가지고 그, 그 외부 포장은 사, 저, 저, 저 분봉 나올 때까지 가셔도 됩니다. 그때 돼봐야 오월달 돼봐야 영상 뭐 이십 도, 예? 이십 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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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잖아요. 십 몇 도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도 외부 포장이 있으면 좋은 거예요. 분봉, 자연 분봉이 나오고 오월 초, 오월 그때쯤 돼가지고 걷어주면은 딱 좋습니다. 아, 눈 많이 녹았어요. 제설 작업 뭐 다 돼 있고 뭐. 하여튼 남부지방은 오늘이라도 외부, 외부 보온을 하시고, 여기 홍천, 춘천, 인제, 여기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정월 대보름 다음 주가 팔 일 정도 될 거 아니에요. 다음 주 정도에 돼 가지고 봐가지고 벌 깨우면서 대박은 외부 보온하고, 그 다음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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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계량통에는 중간에 보온을 한번 공간을 한번 채워줄 거예요. 그거나 할 거나 하고 뭐 하지 특별하게 뭐 할 거는 이제 벌벌 벌 이제 만질 때가 됐습니다. 이제 벌벌 할 때가 됐어요. 시작해야죠. 이제 봉 한 개 다 놀았습니다. 저도 이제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저 벌통 파는 기계가 완성이 돼 가지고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는데, 그거 오면은 벌통도, 나무는 지금 잘 마르고 있어요. 벌통도 주문 온 사람 있고 해가지고 벌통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요. 하여튼 요번 주에 외부 보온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효과를 볼 겁니다. 감사합니다.